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이세돌 선생님 모시고 이야기 나눌 신정중학교 3학년 김다찬,
동평중학교 3학년 안수민입니다.
수민이와 저는 평소에 바둑을 매우 좋아해서 평소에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요. 지금부터 그 궁금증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세돌 선생님과 바둑 그리고 AI 인공지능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바둑으로 소년체전에 참가하고 있는 아마추어 바둑 기사인데요. 평소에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었던 사부님 만나 뵙게 돼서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선생님을 뵈니 정말 기쁜데요. 조금 떨리지만 질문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저를 비롯한 많은 친구들이 이세돌 선생님의 모습을 보면서 바둑에 입문했는데요. 선생님은 어떻게 언제 바둑에 시작하시게 되셨나요?
저는 아버지가 바둑을 굉장히 좋아하셨고 또 아마추어로는 굉장히 그 당시 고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밑에서 배웠고 또 저 가족이 3남 2녀인데 다 바둑을 가르치셔서 자연스럽게 좀 바둑을 배울 수 있었고 또 제 큰형님이 프로 바둑기사라서 또 어떻게 보면 좀 프로의 길 가는 것도 좀 쉽게 오지 않았나. 예.
바둑에 대한 스트레스로 어렸을 때 아팠던 적도 있다고 들었는데 저희도 학업이나 친구 관계로 좀 마음이 아프거나 고민이 있을 때도 있는데요. <laughs> 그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궁금합니다.
프로 입단을 한 게 초등학교 6학년 때 이제 프로가 됐고 승부에 대한 스트레스죠. 승부에 대한 스트레스라는 게 결국 지고 이기고 결국 이겼을 때는 스트레스를 아무래도 덜 받을 거고 졌을 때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 그거를 잘해서 이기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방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바둑을 잘 두는 방법, 공부를 잘 하는 방법, 이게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결국은 효율이라고 생각을 해요. 10시간을 공부하는 12시간 그런 문제가 아니라 결국 집중력은 한계가 있을 거고 그 집중력을 어떻게 분배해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이냐. 사실 그게 굉장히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그런 걸 몰랐을 때는 사실 그냥 바둑판에 앉아서 뭘 하고 그런 분배나 어떤 효율적인 걸 생각을 하지 않고 그렇게 갔을 때는 사실 굉장히 이제 어렵죠. 벽에 부딪히고. 근데 이제 효율적인 그런 분배를 하기 시작하면서 조금 쉬워지더라고요. 학업에 대한 그런 부분인 거고 이제 학교 친구들 교우관계에 있을 때는 또 바둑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둑은 추상 전략 게임인데 추상 전략 게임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를 하는 거예요. 저는 바둑을 게임이나 스포츠 이렇게 배우진 않았어요. 예술로 배웠어요. 그래서 둘이서 만들어가는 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작품 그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지 않으면 좋은 작품이 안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교우관계에서 상대방 입장에서 존중하고 배려를 하면은 그런 부분에선 또 좀 좋아지지 않을까.
선생님께서는 바둑에 전념하시기 위해 학교를 그만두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지 않아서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이 있으실까요?
일단 좋았던 건 너무 명백하죠. 프리하니까. <laughs> 사실 프리하다는 게 굉장히 좋으면서도 힘들어요. 계속 놀 수는 없는 거고, 또 그렇다고 무조건 바둑판에 앉아서 공부할 수도 없는 거고, 그걸 조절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어요, 사실은. 저도 13살에 입단을 했지만, 초등학교 6학년에 했지만 지금 나이 때쯤에 조금 자리를 잡았던 것 같아요. 사실 처음에는 못했어요, 그걸. 프리하다는 거에 대해서 좋았고 힘들었고.
혹시 알파고와의 대국을 했을 때 어떤 기분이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큰 틀로 얘기하면 너무, 너무 준비가 안 돼 있었어요. 처음에는 기대, 설렘 이런 것들이 있었다면 막상 들어가서 알파고의 조금의 수들을 본 다음에는 초조함, 긴장감, 그리고 또 일반적인 대국에서 느낄 수 없었던 그런 낯설음. 준비가 안 돼 있다 보니 일국 첫 대국을 할 때는 제가 둔 바둑 같지가 않아요. 그냥 어느 순간부터 완전히 페이스를 잃어버리고, 제가 책에 어떻게 써놨냐면 26수, 알파고가 이제 100이었고 26수를 둘 때 이미 바둑이 끝났다라고 이렇게 책에 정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프로 생활을 그래도 20몇 년간을 했는데 26수 만에 그렇게 아, 이 바둑은 사실상 힘들겠구나 라고 느낀 거는 그 판이 처음이에요. 아무리 인공지능이고 뭐라고 해도 사실 그렇게 판이 넓은 361칸인데 26수 만에 이거 사실상 힘들다라는 건 사실 조금 이상하잖아요. 예. 그러면 얼마나 그러면 준비가 안 돼 있었고 얼마나 당황했는지 보여주는 거죠. 굉장히 아쉬워요, 사실은. 준비가 좀 더 돼 있었다면 훨씬 좋게 그런 내용을 보여주지 않았을까. 저는 사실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정말로 그렇게 맞았지만 여러 학생분들이나 또 다른 분들은 준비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인공지능을 좀 맞닥뜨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8년 전이죠. 알파고 8년 전인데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될 한 십몇 년 전, 그러니까 그걸 미리 저는 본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은 인공지능은 어떤 식으로든 맞닥뜨리게 될 거예요. 어떤 형식으로든. 그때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다면 그건 힘들겠죠. 최소한 마음가짐이라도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놔야 된다.
역시 인공지능이란 게 쉬운 상대는 아니네요. 선생님은 강한 상대를 만나거나 또는 알파고를 만났을 때 어떤 마음으로 대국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강한 상대랑 부딪히는 건 굉장히 즐겁고, 그런 상대와 뒀을 때 이제 사실 뭔가 희열을 느끼고 그때 굉장히 즐겁게 바둑을 뒀던 것 같은데 알파고는 뭐 준비가 안 돼 있었던 부분도 있고 일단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프로그램 그런 걸 좀 느끼기가 좀 어려웠어요, 사실은. 프로는 사실 어쨌든 승패에 연연할 수밖에 어느 정도는 있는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그만큼 즐거운 일이 없겠죠. 프로 기사인 저도 그 활동을 했던 저도 굉장히 되게 기쁘게 받아들였는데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아요. 잘 두는 상대를 만나고 그걸 통해서 좀 발전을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그 자체가 재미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위해서 또 바둑을 두는 거고 즐겁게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선생님과 알파고의 대국 이후에 저희가 있는 학교에도 인공지능과 많은 디지털 기기들이 도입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듯 AI가 일상생활과 학업에 도입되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당연히 시대적인 발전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걸 어느 정도는 경계해야죠. 지금 과도기적인 그런 시기다 보니까 아직은 사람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이쪽으로 가서 기계에만 의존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깊게 어느 정도는 깊게 좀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거는 가벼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지금 인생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지 않을까.
AI 등장으로 많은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그런 뭐 연구 결과나 그런 걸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심지어 스스로 학습하고 진화하는 인공지능 때문에 지구가 멸망한다는 뭐 그런 시나리오 영화도 있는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자, 인공지능의 발전에 대해서는 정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많죠. 저는 기본적으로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모든 이 산업적인 그런 혁명이 일어날 때는 사실 일자리는 다 교체가 됐죠. 그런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발전적으로 갈 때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고, 또 인공지능이 뭐 사람을 정말 지배하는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우리가 두려워하고 경계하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사실 우리 인간적인 부분에서 한계를 지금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새로운 그런 인공지능이 돌파구가 될 거라 믿고 그게 없다면 우리가 정말 스스로 인류 스스로가 이걸 극복해 나아갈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저는 부정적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 사실상 유일한 우리의 돌파구가 돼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고, 하지만은 저는 인공지능이 무슨 우리를 지배하고 이런 문제는 알 수 없는 미지의 그런 두려움 공포감이 아닐까. 우리가 굳이 할 필요가 없는. 저는 오히려 인공지능이 발달하고 어떤 특정한 세력이 인공지능의 확실한 무기를 그들이 지배하고 독점할 때 우리는 그거를 굉장히 지켜봐야 되고 조심해야 된다.
그럼 혹시 인공지능이나 숫자를 어려워하고 좀 두려워하는 친구들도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laughs> 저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준비는 하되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준비를 잘해도 두려움, 이상한 공포감이 들면은 뭔가 제대로 뭔가를 선택을 못 내려요. 두려움, 공포감 이런 것들을 좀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사실은 이건 인공지능에 대한 그런 문제도 아니거든요. 사실 우리가 미지에 대한 그런 알 수 없는 두려움, 공포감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좀 이겨낼 그런 것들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꼭 인공지능의 문제는 아니에요, 이거는. 예.
바둑기사를 은퇴하신 이세돌 선생님께서는 어떤 새로운 꿈을 꾸고 계시나요?
그런 건 있어요. 좀 사회에 보탬이 됐으면 해요. 사회에 보탬이 된다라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닌가 싶지만은 사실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좀 사람들에게 기억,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고 정말 사회에 좀 크게 어느 정도는 보탬이 되는, 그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선생님 새로운 꿈 꼭 이루어지도록 응원하고요. 마지막으로 울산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참 요즘 학생들 굉장히 힘들 거예요, 사실은. 다 학생들이지만 저보다 위에 선배님들이나 또 제 나이 또래까지만 하더라도 미래에 대한 그렇게 두려운 공포감이 사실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그런데 또 어느 순간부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구나. 너무 막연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두려움, 공포감이 너무 좀 생기지 않는가. 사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지금 현재를 즐기고 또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하고 하다 보면 사실 자연스럽게 또 열리거든요. 이미 다들 열심히 하고 있을 텐데, 너무 좀 미안한 마음이고 앞으로 정말 화이팅입니다. <laughs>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지금 울산교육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할까요? 예. 울산교육 화이팅!
울산교육 화이팅!